예전부터 관심이 있었던 어떤 공정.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역 근처에서 아주 오래된 한옥에서 작은 상점을 운영하고 있는 양진아라고 합니다. 특별한 잡화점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는 사회 환경적으로 유익한 가치가 담긴 제품을 지역에 소개하고 또 순천의 가치가 담긴 제품을 소개하는 그런 지역의 작은 플랫폼 같은 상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다시 순천으로 오게 됐는데요. 순천으로 막상 왔을 때 직업적으로 제가 하던 경력을 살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될까 굉장히 오랜 고민을 하다가 계속 꾸준히 예전부터 관심이 있었던 어떤 공정무역 사회적 기업, 사회적 가치가 있는 제품을 지역에 소개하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이런 예쁘고 의미가 있는 가게를 오픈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소비자로서 좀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품질 그리고 좋은 가치를 가진 제품을 지역에 소개하다 보면 그걸 만드는 사람들의 삶에도 좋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저희가 select을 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 또 이제 막상 지역에서 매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지역에 있는 것들을 찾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것들을 다시 새로운 시선으로 관찰하고 발굴하고, 지금은 다시 새로운 제품을 특히 순천에 관련된 것들을 지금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익한 상점이 추구하는 슬로건이 있는데 Think Globally, Act Locally라는, 생각은 크게 하고 활동은 지역에서 하자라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살고 있는 곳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다양한 일을 하는 게 로컬이 아닐까. 그래서 그게 순천이건 서울이건 작은 군단이건 내가 있는 곳에 바운더리를 정하는 것이 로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상 지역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지역의 문제를 이러한 크리에이터들은 새로운 시선으로 접근하고 시도하는 것 같고, 그걸 능동적으로 찾아서 각자의 방식으로 풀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떤 사회적 영향력을 만들어내지 않나. 그래서 이게 지자체가 주도하는 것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고, 또 지역 문제를 새롭게 해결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우유팩을 모아서 휴지를 만드는 회사로 보내는 캠페인을 저희 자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더 단단해지면 좋겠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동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런 걸 고민하고, 또 유익이라는 저희가 로컬 매거진을 만들고 있는데 그 매거진을 더 잘 만들고 싶은 그런 희망사항이 있습니다. 나는 전남의 창작자 양진아입니다.